제가 최근에 느낀 세상인 것 같아요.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대통령이 없잖아요. 근데 대통령이 없음에도 우리나라는 꽤나 굴러가고 있단 말이죠. 이게 우리나라가 가지게 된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최근 선거 관련해서 보면은 사람들이 자기의 정치 성향이나 색깔에 대해서 그렇게 드러내지 않는다고 느끼거든요. 투표라는 것은 누군가 한 사람을 명확하게 뽑을 수밖에 없는 형태잖아요. 그럼에도 요즘 사람들이 정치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를 안다고 느껴져요. 우리에게 실제로 중요한 거는 그 정치를 통해서 우리가 더 잘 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정치 이야기를 덜 꺼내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. 정치와 이념으로 아주 그 미묘한 게 거대해지면서 갈등을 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 나는 내 옆에 있는 너와 잘 지내기 위함이야. 이 정치는 수단인데 그 수단이 생각보다 다루기 좀 힘들었던 것 뿐이야. 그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서로 배려하면서 지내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요. 사람들 마음에는 각자 자신의 정의가 있으니까 그 정의들을 믿어보는 거죠. 각자 마음속의 정의로 함께하는 사람들을 챙기고 싶어하는 마음은 다들 똑같지 않을까요? 그러니 저는 오늘도 세상을 한번 믿어보려고요. 좋게 될 거라고, 좋게 갈 거라고. 저도 좋게 살아가 볼게요. 피스.